자, 등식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얘를 적분했더니 자연 로그가 이렇게 나온다고 했네. 자, 지금 얘는 보니까 얘도 합성함수로 봐주면은 뭐가 될 것 같이 생겼다. 그치?
네.
<clears throat> 요거 얘를 미분했더니 분자가 나오지 지금.
네.
안 그러냐? 그래서 편의상 또 얘를 gx라고 이름 붙일게. 그럼 우리는 이제 자, 주어진 적분은 이렇게 쓸 수가 있어. Gx분의 g'x dx. 오케이?
네.
요거는 자, 사실은 이거를 미분한 거랑 똑같지? 안 그래?
네.
이 부분 미분하면은 얘가 지금 나오잖아. 그치? 적분을 계산하는 방법이야. 거꾸로 계속 생각해보면 돼. 이게 계속 하다가 익숙해지면은 그냥 눈으로 보이는 거야. 괜찮아?
네.
자, 그럼 이제 뭐 다 나왔네. 다 나왔네. 요거 지금 다시 한번 써주면 되지. Ln 절대값 gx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인데 얘는 항상 양수라서 절대값을 안 붙여줘도 돼. 요거에다가 적분상수 c 요렇게 해주면 되네. 그래서 ab 결정되지.
네.